안녕하세요. 원주 서낭아씨입니다. 자, 우리 쥐띠 여러분들 구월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에휴, 우리 쥐띠분들 고생 진짜 많이 하셨어요. 자, 인해풍파, 인해풍파. 정말 우리 쥐띠분들처럼 인해풍파 겪어오신 분들 없으셨을 거야. 정말 힘들게 버텨오신 분들 너무너무 많으시고요. 이분들 굉장히 머리 총명하셔. 정말 총명하시고 리더십 강하시고, 또 이게 본인이 상대방하고 생각을 하거나 어떤 지인분들이나 여러분들하고 같이 생각을 하고 말을 해도 쉽게 자기 속을 내포를 잘 안 해. 본인이 다 알고 있으면서도 쉽게 말하면 잘난 체도 안 한단 말이야. 본인 생각은 다 갖고 있어요. 본인 생각은 다 갖고 있고, 솔직히 전략가들도 굉장히 많아. 이 쥐띠분들이 그만큼 머리가 총명하고 정말로 부지런하고, 그런데도 내가 부지런한 만큼 모아야 되잖아요. 금전도 모아야 되는데 새나가 자꾸 모아지는데 새나가고, 아 이건 안 나가도 될 돈인데도 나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또 우리 쥐띠분들이 노력한 만큼 막 정말 힘들게 오고 노력하는데도 요만큼이야. 어, 그렇게 오신 분들도 꽤나 많으셨을 거예요. 소갈이란 소갈이란 다 하고, 정말 화병이란 화병은 정말 다 날 정도로 인해풍파는 말도 못하고 정말 인덕이 없어. 구설수는 항상 따르고, 또 사람 하나 믿으면 배신이 없네. 우리 쥐띠분들이 사람 하나 믿고 가면 배신이 없어요. 그 사람이 정말 나한테 어떤 선을 지키고 갈 때까지는 그 사람 인연을 안 놓으려고 하는 게 쥐띠분들이에요. 그만큼 난 배려심도 좋고 좋긴 하는데 본인들이 이거다 하면 바꾸지를 못해. 거기에 상처도 너무 많이 받아. 사람들은 오는데 그 사람들 때문에 상처를 그렇게 받는다요? 어, 우리 쥐띠분들이 그래. 게으르신 분들이 별로 없어. 왜? 내가 열심히 다녀서 내 재물을 다 모으고 사시는 분들이어야 하거든, 우리 쥐띠분들이. 그래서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거고, 삼재로 인해서 또 정체 시기를 맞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쥐띠분들 힘내십시오. 왜냐면 구월부터는 사업문도 열리시고 금전의 문이 열리니까 사업문도 열리시겠죠? 금전의 문이 열려요. 어, 이 하반기 때부터는, 쉽게 말하면 하반기 구월부터는 이제 정말 내가 한 만큼 상반기 때 많이 활동을 많이 하시고 많이 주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이 또 움직이셨던 분들은 구월부터는 열립니다. 열려서 어, 내 주머니를 채울 수 있어요. 근데 단지 하나, 새 나가는 돈을 좀 많이 막으셔야 돼. 이놈은 새 나가는 돈 때문에 모아지질 않네. 모아놓으면 그렇고. 그러니까 화병 생겨. 가족 간에도 힘들어져. 이별수도 있어. 더 힘드신 거예요. 그렇지만 어, 잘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머리 총명하시고 똑똑하시고 우직하시거든. 정말 난 우직하다고 표현하고 싶어. 우리 쥐띠분들 정말 재는 거 없이 사람 하나 딱 좋으면 이 사람이 딱 좋은 거고, 정말 이 사람이 어, 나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간다고 생각하면 정말 끝까지도 갈 수 있는 분들이 우리 쥐띠분들이야. 몰라서 그렇지 우리 쥐띠분들 굉장히 이 여유로움 속에 고급지게 살아야 되는 게 우리 쥐띠분들이시거든요. 사실은 전 그렇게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쥐띠분들 고생하고 속상하고 나 알아주는 이 없이 이렇게 살아왔었던 게 가물도 좀 있으셔서 그래. 촉이 너무 좋으시잖아. 가물기도 좀 많으시고 이러셔서. 그렇지만 구월부터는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 우리 쥐띠분들 어, 나이대별로 좀 알아볼게요. 자, 우리 그러면 구십육 년생 네, 쥐띠분들 좀 알아볼게요. 우리 구십육 년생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안 막히고 뒤막혔던 게 많을 거야. 아우, 힘들어 죽겠어. 아주 내가 고생스러워 죽겠어. 나 좀 여유롭게 살고 싶은데, 젊은 나이인데도, 그쵸? 근데 이분들 사고수만 조심하세요. 사고수만 조심하시면 구월 달부터는 그래도 어, 눈에 보이게 좀 내가 조금 체감하고 느낄 수 있게끔은 어, 금전문이 좀 열리시니까 사고수는 분명히 조심하세요. 직장 문도 활짝 열렸으니까요. 본인이 움직이는 대로 한번 가보세요. 대신에 재지 마세요. 어, 재지 말고. 그리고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 어, 너무 깊게 생각만 안 하면 그 직장이 원하는 직장에는 될 수 있다고 하시니까요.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내가 연애를 생각한다. 새로운 인연 충분히 옵니다. 어, 새로운 인연을 만나야 직장문도 열려. 또 내가 사업을 시작한다 그러면 사업도 괜찮아요. 이제 내가 지나간 인연보단 새로운 인연에 집중하세요. 어, 그러다 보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족 간에 내 부모님한테 더 효자둥이, 효녀둥이로 가십시오. 건강 좀 챙기고 가시고요. 분명히 제가 구월에는 사고수 조심하세요 라고 설명드렸죠. 설명이 아니라 공수입니다. 그러니까 사고수 조심하시고 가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 팔십사 년생 쥐띠 여러분들 구월 운세를 좀 알아볼게요. 우리 팔십사 년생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첫 마디가 상가집 가지 말아요. 상가집 가지 마세요. 될 수 있으시면 상가집만 좀 피하시고 내가 원하는 직장, 어, 이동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직장으로 옮길 수는 있으시되 사람의 도움은 받아갖고 옮기세요. 그게 더 나아. 사람의 도움을 받아갖고 아마 옮기게 되실 거예요. 근데 내가 사람의 도움이 없이 내가 못 견뎌서 옮기는 거를 좀 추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부서나 어, 전문직이 돼도 그쪽에서 나를 원하는 경우 거의 스카웃 아닌 스카웃식으로 가시는 거 아니면 난 그 직장에 좀 계셨으면 좋겠어. 그래야 좀 희망이 보여. 될 수 있으면 구월은 좀 움직이지 않으시고 시월쯤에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어, 그렇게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연애, 새로운 연애, 새로운 인연 충분히 들어옵니다. 충분히 들어오는데 빠지지는 마세요. 이 사람들로 인해서 상처를 또 받으실 수 있으세요. 상처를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조심해서 좀 가셔서 빠지지 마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사업적인 부분은 작게 시작하세요. 작게 구월부터 어, 아니면 상반기 때부터 준비해서 오신 분들은 내가 희망이 없고 왜 이렇게 어, 좀 정체시기, 지금은 정체시기일 겁니다. 아무리 그런다 그래도 삼재를 안 탈 수는 없어요. 삼재를 조금은 타요. 근데 어, 이 삼재 속에서도 꽃 피우는 게 우리 쥐띠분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사업 희망 걸어보세요. 시작해보세요. 작게 시작하세요. 어, 사업도 사람한테 좀 도움은 받아야 돼. 처음 시작하실 때. 어, 여러 사람한테 좀 도움을 받고 시작하시면 사업 충분히 괜찮으세요. 그리고 혹시 터이동을 생각하시는 분들 터이동도 괜찮으세요. 왜냐하면 쥐띠분들 이동수 분명히 들어왔다고 했으니까요. 어, 터이동 생각하세요. 터이동을 해서 내가 진짜 간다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시면 거의 동쪽, 서쪽, 어, 남쪽, 북쪽만 피하세요. 북쪽만 피하시고 움직이시다 보면 괜찮으세요. 그리고 이분들도 역시 이 매매, 매매건으로는 좀 소원도 썩인다고 하네. 어, 매매를 생각해서 이렇게 좀 어, 내가 뭐 팔아야 되겠다, 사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속을 썩이고 가시니까요. 이럴 땐 좀 상담도 좀 받아보시고 건강 좀 챙기세요. 건강, 어, 건강. 이 특히 여자분들 치아, 자궁, 허리 이쪽으로 너무 안 좋다 그러시니까요. 꼭 진료 좀 한번 받아보시고, 이 남자분들은 술 좀 조심하세요. 이 술로 인해서 또 시비수도 많이 들어와. 어, 시비수도 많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면 사고 관재 다 엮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술 좀 좀 조금 드시고 가시는 방향으로 좀 하시고, 가족 간에 좀 이별수도 좀 보이세요. 가족 간의 이별수 뭐 그러다 보면 이혼이 됐던 뭐 사랑하는 딸내미가 됐던 아들내미가 됐던 떨어져 있는 경우도 좀 생기고, 어, 그런 경우도 좀 생기니까 우리 팔십사 년생 어, 쥐띠분들 구월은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어, 내가 이제 운 맞이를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구월을 좀 맞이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칠십이 년생 우리 임자생분들 구월 운세입니다. 우리 칠십이 년생 임자생 쥐띠분들 제일 많이 고생하셨어요. 쥐띠분들 중에 제일 많이 고생하시면서도 왔고 힘들게 갔고 내 마음 알아주는 이가 없어. 내 마음 알아주는 이가 없어서 많이 힘들어. 그렇지만 그런 만큼 이분들이 금전문은 제일 많이 열렸어. 우리 칠십이 년생 임자생분들이 금전문은 제일 많이 열렸고요. 내가 고생한 만큼 충분히 가지고 갈 수 있어요. 어, 충분히 가지고 갈 수 있고, 화병이 생기고 우라통이 생기고 정말 사람 믿었는데 뒤통수 까이고 맨날 그러셨을 거야. 다 알아요. 그러니까 힘들게 버틴 만큼 금전문 열리신다고 하시니까 내가 사업을 생각하시고 사업을 확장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구월부터는 해보세요. 상반기 때부터 고민 고민하시면서 어, 오셨던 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어, 사업도 새롭게 시작하실 수도 있고 어, 확장도 좀 되시고요. 직장 내 이동은 글쎄요, 이동보단 그 자리에 좀 머무르시고요. 대신에 계속 제가 한 가지 추천드린 건 전문직이에요. 이 전문직은 정말 충분히 자기가 생각하고 있었다면 하반기 때는 내가 원하는 대로는 할 수 있어요. 어, 직장도 그렇고 이동수가 들었으니까, 이동수가 들었고 뭐 변동이 생겨서 이동수도 들었으니까요.
내가 터이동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사 가실 수 있으세요. 어, 가세요. 쥐띠는 북쪽만 피하시면 돼. 무조건 북쪽만 피하시고 가세요. 근데 제일 좋은 거 가르쳐주세요 얘기한다면 가르쳐드려야지 고생 많이 하셨는데 동쪽! 저는 무조건 동쪽입니다. 어, 우리 쥐띠분들 동쪽 진짜 잘 맞으세요. 동쪽으로 한번 움직여 보시고요. 한 가지 속을 썩이는 게 있어. 그게 뭐냐면 매매야, 매매. 이 매매하고요, 부동산 쪽은 좀 애매하게 좀 끌고 가실 거예요. 답답하고 내가 좀 화병이 생길 만큼 들어눕고, 또 한 가지는 부부간의 이별수가 좀 보여요. 부부간의 이별수가 좀 보이니까요. 조금 화합하고 가셨으면 좋겠어. 난 솔직히 매매 부동산도 그렇지만 아우 나는 부부간의 이별이 제일 마음 아프다. 왜냐면 여지까지 고생하면서 본인이 참고 사는 게 너무 많았거든. 남자분이 됐든 여자분이 됐든 참고 사는 게 너무 많았어요. 고민 고민도 얼마나 많고 정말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래도 구월부터는 열리신다고 하시니까요. 특히 상가집은 가지 마세요. 갔다 오셔갖고 정말 난리가 나지 마시고 상가집은 안 가셨으면 좋겠으니까 좀 이렇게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도 이제 구월부터는 대박의 조짐이 보일 수도 있으니까요. 뭐 아니 뭐 삼재라고 뭐 대박 없으란 법은 없잖아요. 그죠? 그만큼 금전운이 많이 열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게으름 피지 마시고, 그리고 너무 사람 믿지 마시고 가세요. 자, 그러면 우리 육십 년생 쥐띠분들, 우리 육십 년생 쥐띠분들도 굉장히 고생했어요. 어, 많이 고생하셨던 분들 많아. 어, 굉장히 많아. 이분들도 이별수는 많이 들어와 있어요. 왜냐면 부부지간이 제일 힘들다. 부부지간이 정말 솔직히 또 제일 힘들고, 이별수는 많이 들어와도 그래도 또 이 부부지간에 어떻게 보면 또 금슬 좋으신 분들도 또 많어. 많기 때문에 이분들 내가 고생한 만큼 참 금전문도 열렸어요. 어, 금전문도 열리고, 대신에 돈이 새나가는 거는 좀 막으셔야 돼. 음, 내가 어디서 어느 부분에서 왜 새나가는지는 내가 설계를 하는 식으로 한번 해보셔. 그래야 이 돈이 새나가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 금전이 들어오면 뭐야, 자꾸 새나가면 결국에는 없잖아요. 나한테 닥쳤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야. 그 나가는 돈을 꽉 자물쇠로 채우세요. 그러다 보면 내 건강도 지킬 수 있고 내 가족 간의 이별수도 좀 막을 수 있고요. 이분들도 구설수 엄청 많아. 내가 마음은 그게 아닌데 구설수가 엄청 많다. 어, 아주 시기 질투, 아주 그냥 우리 쥐띠분들 아주 지긋지긋해 죽겠어요. 그쵸? 그렇지만 그래도 금전문을 열려서 가니까 건강을 좀 정말 챙기고 가세요. 여자분들 특히 관절, 허리, 뭐 치아 너무 안 좋아. 남자분들도 이 술만 좀 줄이시면요, 어우, 난 이 속병에서 해결될 것 같아.
막 정말 이 간 쪽으로 너무 안 좋다 그러시니까 정말 우리 육십 년생 쥐띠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건강 상가집 가지 마세요. 어, 안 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이별수 말씀드렸죠. 어, 그렇게 가족들 화합하시면서 정말 이별수 없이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고요. 좀 매매 부동산 쪽으로는 속을 썩여도 그럴 땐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요. 그래도 금전문이 열렸으니까 어, 내가 고생한 보람은 좀 있었네란 소리는 좀 들으실 거예요. 어, 그렇게 가시면 아마 구월은 좀 무난무난히 가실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 쥐띠분들 구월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그래도 개인별 점사가 아니니까 또 많이 답답하신 분들은 어, 한번 연락 한번 주시고요. 아니면 가까운 무속인 집에 찾아가셔서 내가 왜 이렇게 운이 안 되는지 한번 알고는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원주 서낭아씨였습니다.